편 계속 가도록 할게요. 창덕궁. 아, 오, 저기 보세요. 대박, 대박, 대박. 오, 멋있다. 창덕궁이 약간 창경궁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어? 저기는! 보! 저거 많이 봤어요. 이거, 이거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제일 큰 건물 있죠. 저거. 이게 아마도 왕이 정치하던 데 같아요. 어, 앞만 봐도 멋지다. 저쪽으로 쭉 가면 정문일 것 같고요. 아무리 봐도 저 건물이 너무 좋아요. 어? 잠시만요. 저기 청와대 같은 느낌? 기와, 기와색이 신기해요. 오, 신기하다. 자, 그렇다면 풍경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위에 지붕이 다 나오게.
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빠잉!